안녕하세요, 아몬드입니다. 오늘 제가 이 트랙맨 스튜디오에 왔는데요. 이 친구가 운영하는 해운대에 위치한 트랙맨 스튜디오인데, 이제 여기서 오늘은 제가 할 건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헤드 스피드, 발현할 수 있는 헤드 스피드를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해서 이제 트랙맨 스튜디오에 왔고요. 그냥 있는 그대로 최고치의 헤드 스피드를 측정을 하고 좀 더 이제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제 수준을 알고 있어야 이제 좀 더 연습을 해서 이제 기준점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오늘은 볼 스피드, 이제 클럽 스피드, 이제 토탈, 비거리 이렇게 해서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워밍업을 시작할 건데요. 제가 그냥 진행을 하면서 그냥 말을 하면서 제가 이제 진행을 할게요. 일단 스트레칭은 기본적으로 아까 해놓은 상태고요. 보통 고관절, 그 다음에 신전 주로 많이 움직여서 열을 내고요. 그리고 좀 더 스트레칭을 움직이면서 많이 열을 내는 편이에요. 땀을 좀 더 낸 상태고요. 이제 이 헤드 스피드 측정기로 일단 가속을 몸에 붙이는 작업을 좀 할 겁니다. 이제 처음부터 강하게 휘두르게 되면 몸에 무리가 올 수 있기 때문에 팔의 속도만 점차 점차 늘리는 연습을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다리를 모아두고 그냥 팔로 최대한 빨리 휘두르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이제 이걸 진행을 하면서 팔에서 나오는 스피드를 점차 올려주고요. 제 기준은 이 스피드팩 기준으로 70 이상 스피드가 나면 워밍업을 그만합니다. 72m/s가 나왔어요. 자, 다음은 이 코리아 스피드 스틱을 이용해서 지금 무게추를 제일 가벼운 80g으로 달아놨고요. 이거 이제 드라이버에 비하면 가벼운 스틱이죠. 이 스틱을 이용해서 또다시 70m/s 이상의 헤드 스피드를 이제 발현을 하는데, 여기서는 팔의 스피드로만 하다가 이제 점점 스탠스를 벌려서 몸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 돌려놓고, 확실히 아까 저 스피드 팩보다는 무거워서 스피드가 줄어들거든요. 지금 64인데 아까 72까지 스피드 팩을 휘둘렸는데 지금은 64. 그래서 조금 더 올려 볼게요. 중요한 건 이렇게 웜업을 하시면서 이 헤드 스피드가 내가 어떤 작용을 했을 때 늘어나는지를 계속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좀 더 느슨하게 했더니 좀 더 가속이 오르는 것 같더라. 그러면 계속 느슨하게 가야 되고요. 그리고 템포가 어느 구간에서 내가 빨리 쳤더니 이 스피드가 올라가더라. 그러면 그 템포에서 스피드를 올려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요즘에 임팩트 시 저의 몸 안쪽으로 클럽을 잡아 당기면서 구심력으로 힘을 쓰는 연습을 좀 하는데, 확실히 이러면 내보내는 이미지보다는 당겨서 돌려내는 이미지가 훨씬 더 강한 힘을 저 같은 경우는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느낌을 좀 많이 가지려고 합니다. 확실히 올라가요. 방금 느낌이 65m/s인데 처음 이걸로 휘둘렀을 때 62에서 65까지 올라갔으니까 방금 템포가 맞는 것 같아요. 지금처럼 느슨하게 갔다가 확실히 빨라요. 그러니까 실제 드라이버 샷을 치기 전에 이런 스틱 종류로 스피드에 대한 그 밸런스나 스피드에 대한 몸의 적응을 이끌어내고 이제 샷을 하게 됩니다. 무작정 드라이브로 바로 친다고 스피드가 발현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도구를 이용해서 스피드 워밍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최적화 상태로 만들어 놓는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65.7까지 올렸는데 지금 70m/s까지 이 코리아 스피드 스틱으로 이제 가속을 내고 휘두르려고 합니다. 요즘 제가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구심력으로 치는 느낌과 시합 때 좀 더 아크를 크게 하기 위해서 팔을 구부려서더라도 지금 lagging을 좀 많이 넣으려고 해요. 이만큼 넘겨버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 연습도 좀 같이 해볼게요. 67.6까지 올라왔어요. 68.8까지 올라왔어요. 자, 이제 어느 정도 스피드를 좀 묻혀놨으니 이제 바로 드라이버로 또 워밍업을 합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클럽을 워밍업 시간이 길면 체력이 빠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빨리 본론으로 들어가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워밍업 시간이 저는 길면 안 돼요. 그래서 사람 선수들마다 틀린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워밍업 시간이 한 15분 정도면 딱 적당해요. 그래서 시합에 바로 들어가야 됩니다. 일단 지금 패더스 샤프트 LD320 이제 5도 캘러웨이 X16 5도 헤드 꽂아 놓고요. 47인치입니다. 지금 굉장히 제가 이번에 가볍게 맞춰 놨어요. 스윙 웨이트가 D7 정도 나와요. 엄청 많이 낮춰놔서 기대가 좀 많이 돼요. 이제 드라이버로 스피드에 적응을 합니다. 61, 62m/s 나오는데요. 사실 지금 국내 하이 클래스 있는 선수들이나 외국 선수들은 이 측정기로 스피드 측정을 하면 70m/s까지 드라이브로 올라와요. 그만큼 올라오니까 저 같은 경우는 좀 더 열심히 해야겠죠. 드라이버로는 65m/s까지 한번 빈스윙으로 해내고 그 다음에 이제 샷을 하겠습니다. 61, 60, 59, 63, 아까워요. 사실 이렇게 휘두르면서 무작정 막 휘둘다 보면은 체력이 빠지거든요. 리커버리 되는 시간이 충분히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리커버리 되는 시간을 주고 내가 지금 스피드가 났던 그 느낌을 다시 기억을 하고 휘둘러야 돼요. 물론 공을 맞추는 건 나중이지만 제가 오늘은 좀 헤드 스피드에 집중할 생각이거든요. 12, 61, 2대가 지금 가장 평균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64가 나왔어요. 이제 볼을 놓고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 측정기는 웬만하면 트랙맨을 써도 그대로 유지를 합니다. 이제 왜냐하면 이걸로 워밍업을 했기 때문에 실제 스윙을 할 때도 저 헤드 스피드가 나오는지 계속 제가 확인을 해야 돼요. 볼은 볼빅 XT AMT 볼을 쓸게요. 스피드에만 집중해서 공을 쳐보겠습니다. 자, 더 갈게요. 오늘 일단 이제 저의 첫 목표는 클럽 스피드 135마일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140마일을 올해 목표로 잡았거든요. 근데 기본 하이 클래스 선수들은 지금 147마일, 150마일 한국 선수도 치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제 지금 현재 130 초반대로 제가 항상 생각을 하고 지금 측정을 하는데 오늘은 135마일 정도 한번 목표로 가볼게요.
사실 볼 스피드도 196마일 정도인데 세계대회는 한 200마일 정도가 이제 200마일, 210마일이 평균치예요. 이제 당겨내는 거에 집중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133마일. 웃긴 게 지금 이 아까 스피드 측정기에서는 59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볼이 맞으면서 충격량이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헤드 스피드가 순간 늦어지는 게 원래 맞아요. 135마일 될 것 같은데 가보겠습니다. 오! 136.9 나왔어요. 135.3. 좀 욕심내서 140마일 한번 가보겠습니다. 올해 목표가 일단 140마일입니다. 여러분 137.6마일에 201마일 나왔어요. 일단 오늘 이제 137.6마일에 이제 201마일 볼 스피드는 좀 잘못 맞아서 스매시 팩터가 수치가 낮았어요. 그래서 360야드라는 결과밖에 나오진 않았는데, 일단 제가 오늘 굉장히 좀 기쁜 거는 137.6마일이라는 이런 이제 클럽 스피드를 내가 휘둘 수 있다는 거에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정타가 나지 않으면 클럽 스피드가 좀 더 빠르게 읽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충격량이 이제 덜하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일단 볼 스피드가 200마일이 넘어섰다는 것도 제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들게 하고요.
꾸준히 좀 트랙맨으로 이렇게 체크를 하고 운동을 해서 지금 현재 제가 필라테스도 시작했고 여러 가지 운동도 하고 있기 때문에 점차 점차 열심히 좀 해서 올해 안에 이제 140마일 넘어서고 최종적으로 이제 제가 나가고 싶은 세계대회 나가기 전까지는 150마일에 가까운 이제 볼 스피드, 헤드 스피드, 그다음 볼 스피드 210마일 이상의 이제 볼 스피드를 구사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열심히 하는 아몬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몬드였습니다.